안녕하세요, 조동환입니다. 유후. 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샤크 월드. 제가 지금 월드가 데이터가 다 날라가서 거의 처음부터 다시 하고 있어요. 아주 일부의 상어만 복구가 됐습니다. 다 날라간 영상을 찍어 놓긴 했는데 업로드는 안 하려고요. <laughs> 어쨌든 지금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 메가로돈의 마지막 퀘스트입니다. 이게 북극해 좀 이렇게 막 뭐 동글뱅이 요거를 시간 안에 잽싸게 잽싸게 먹어야 되는, 뭐 저걸 먹는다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? 어쨌든 몸이 닿아야 되는 그런 퀘스트입니다. 어딨지? 오른쪽 위에 있죠? 가자 가자. 거의 지금 초심으로 돌아가서 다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지금 최상의 상어도 다 없어졌고 펫도 다 없어졌고, 그 구독자 한 분이 펫 리뷰 좀 해달라 그랬는데 지금 펫이 없어져가지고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동그란 원들을 먹으면 됩니다. 아, 이거 뭐야? 아, 이게 왠지 마지막일 것 같아요. 요것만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어딘가에 폭발물이 있을 것 같아요. 어디 있니? 폭발물 어디 있는 거니? 옛날에 다 했을 텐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아주 작고 소중한 폭탄 딱 한 개 있네요. 어떻게 딱 한 개 있지? 자, 잘 옮겨가지고. 아우 씨, 제가 이 폭탄 옮기기 잘 못하더라고요. 이거 이 미세한 컨트롤이 필요한데 어려워요. 가자. 됐다, 됐다, 됐다. 됐다, 됐다. 빵! 딱 먹으면 아, 끝이 아니었네요. 아, 저것만 하면 끝일 줄 알았는데. 아, 요 물 밖에 오른쪽에 가면 이제 끝일 것 같습니다. 이제 얼마 안 남았죠? 냠냠 냠 밑에 냠 타헤 클리어. 어렵지가 않네요. 메가로돈의 마지막 퀘스트는 다 이렇게 다 완료가 됐죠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봬요.